삶이 너무 고통스럽다고요. 부처님이 알려주는 놀라운 비밀. 고통은 필수지만 괴로움은 선택입니다. 화살을 맞는 것은 피할 수 없습니다. 삶에는 질병, 늙음, 이별, 죽음이 있습니다. 이것은 첫 번째 화살입니다. 하지만 우리는 스스로 두 번째 화살을 쏩니다. 왜 나만 이런 일이, 왜 하필 지금, 언제까지 이럴까? 첫 번째 화살은 아프지만 두 번째 화살은 우리가 선택하는 겁니다. 비가 오는 건 막을 수 없지만 비를 맞으며 춤출지 우산을 쓸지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. 고통은 인생의 조건이지만 그것에 어떻게 반응할지는 당신의 선택입니다. 상처는 피할 수 없지만 상처를 계속 만지며 아파하는 것은 당신의 선택입니다. 오늘부터 두 번째 화살을 쏘지 마세요.